대표적인 알츠하이머 논문이 조작 의혹에 휩싸이면서 전
Gives you a sense of uh, belief that you actually.
Doctor Ash and her team then compare the patterns of proteins in the brain of a demented mouse.
세계적으로 십육 년간 알츠하이머 치료를 위해 기울여왔던 노력이 물거품이 될 상황에 놓였습니다.
It has now been suggested that well before formation of senile plaques, smaller forms of amyloid beta called oligomers appear in the brain over time.
뇌 속 독성 단백질로 알려진 아밀로이드 베타는 신경세포에 오랜 시간 과도하게 쌓여 인지기능을 떨어뜨려 알츠하이머의 원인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Neurofibrillary tangles first develop
지난 이천육 년 미국 미네소타 대학의 실뱅 레스네, 캐런 애쉬 교수팀이 발표한 연구 논문에 관련 내용이 실렸는데, 건강한 어린 쥐에게 특정 단백질 아밀로이드 베타 스타 오십육를 투약했더니 기억 손상 인지 기능 저하가 확인됐다는 내용이었습니다.
The key to Doctor Ash and her researchers to study how the disease develops over time, up to twenty years before symptoms appear. And Doctor Ash hopes to find the critical intervention.
the neuron, and it frees a protein called amyloid beta.
아밀로이드 베타는 뇌 속에 있는 평범한 단백질이지만 신경세포 표면에 오랫동안 쌓이면 인지 기능을 떨어뜨려 알츠하이머를 일으킨다는 겁니다.
The amyloid beta protein is the proteins assemble to form indissoluble fibrils and create senile plaques.
Doctor Karen Ash has been studying Alzheimer's disease for over twenty years.
이 논문 발표 이후 알츠하이머 발병 원리로 아밀로이드 가설이 생겼습니다.
She leads a team at the University of Minnesota's N.
이후 이 논문은 이천이백칠십 건 이상 인용됐고 제약 바이오 기업들은 알츠하이머 치료제로 아밀로이드 베타를 제거하는 방법을 연구해왔습니다.
Bud Grossman Center for Memory Research and Care in pursuit of a cure to this devastating disease. The problem that we
하지만 미국 밴더빌트 대학교 매튜 슈래그 교수는 작년 팔월 알츠하이머 치료 후보 물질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데이터 조작 정황을 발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과학저널 사이언스는 육 개월 동안 조사 분석해 지난달 이십일일 조작 의심이 있다는 과학자들의 견해가 담긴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이천육 년 논문 속 이미지에서 실제보다 더 많이 발현된 것처럼 복제 조작이 의심되는 부분을 발견했는데 두 이미지의 상관 계수는 영 점 구팔로 완전히 같은 이미지인 일에 가까운 수치가 나온 겁니다.
Appear.
논문 저자가 소속된 미네소타 대학과 미 국립보건원은 현재 관련 조사에 나섰으며 네이처 역시 해당 논문 페이지에 결과를 활용할 때 주의해야 한다는 경고 문구를 달아둔 상태입니다.
And Doctor Ash hopes to find the critical intervention stopping the disease before it develops.
한편 치매를 앓는 노인들은 팬데믹 기간 기약 없는 사회적 단절을 겪으며 증세 악화 속도가 더욱 빨라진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최호진 한양대 구리병원 신경과 교수가 지난해 사월 대한치매학회지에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조사된 치매 환자의 오십일 점 오 퍼센트는 코로나십구 이후 신경행동적 증상이 악화됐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은 건강한 생활을 통해 상당 부분 예방 가능하며 이를 위해 먼저 고혈압, 당뇨, 심장병, 이상지질 현상을 치료해야 합니다.
또 과음 흡연을 피하고 즐거운 생활과 함께 일주일에 삼 일 이상 하루 삼십 분 이상 적절한 운동을 해야 합니다. 또 건강한 식이생활이 중요합니다. 비만에 이르는 과도한 음식 섭취를 피하고 특히 뇌 건강에 좋은 지방이 함유된 해산물, 등푸른 생선, 견과류, 아마씨, 올리브유 등을 섭취합니다. 항산화 비타민 복용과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월드파마 뉴스였습니다.